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노래기 있는 거야.
옆빙 두개 나왔다.
스나 스나 피. 자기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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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왜 엘파핑 중에?
나 작으로 빠질게.
천천히 하자. 혼자 하지 말고 같이 말 맞춰서 하자.
아,
나 반셔.
스나 스나 반피에 저거 카우트 반피.
셔터핑 반셔 조심.
오케이.
짝은 안 보인다.
적배스나 적배스나.
또 캐리어 전진이었다.
야, 짝대삥, 짝대삥. 폭, 폭이나 삥.
셔터 하나.
저 드럼 하나. 씨발,
내어, 이 새끼.
어.
전방 붙는 거 봐줘.
보통 나왔다 누구나. 이 새끼 왜 안 해?
적배스나.
어.
알 좀 갈게.
셔터 나온 거 조심.
알 좀 갈게.
전방 양념.
어. 그 전방만 봐줘.
반셔 조심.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양념 나인다, 이거.
반셔 조심.
오케이.
내 박스 먹는다. 짝 이거 창문 찌르는 거 조심해.
여백 하나.
바로 앞, 아, 스나 맞았다.
찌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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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른다.
짤짤짤. 적배스나.
나이스.
적배스나인데 못 맞췄다. 적배스나 못 맞췄어.
옆 하나 있어, 옆 하나.
양념이야. 반피 깠어.
야, 적배스나 이거만 찌르고 있다.
쇼드람 하나, 쇼드람 하나.
여, 옆에 빙 두 개.
적배, 적배빙까지.
아니, 이거 셔터 가자. 셔터 가자, 이거.
어.
여바나 적배스나거든?
셔터 하나 있다. 옆 하나, 셔터 하나야. 옆빙 두 개.
이 친구
셔터 양념, 셔터, 어, 안 죽었나?
양념, 양념.
야, 씨야, 내가 잡은 줄 알았다.
옆, 옆, 옆. 옆 뭐니 돼? 아, 적배 스나 맞아가지고. 옆 뭐니? 셔터 쪽 다 뭐니?
야, 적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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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들.
어, 셔터도 다 뭐니?
안 쪼나?
야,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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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이거 셔터, 셔터, 셔터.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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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 옆 들어. 아, 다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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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들어간다. 들어갔다.
어, 양념.
아, 나이스.
나이스 국자.
아군이
좋아.
좋다, 좋다.
가자, 가자.
예, 예. 전판 있자.
나 다시 작대 갈게.
어.
쩍배빙 까고 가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짝.
이거 적배빙 깔 수 있는 사람 있나?
옆빙 두 개, 옆빙 세 개 나온다.
옆에서 옆빙.
나와봐, 나와봐.
끝났다.
이거 옆, 옆 하나, 옆 난간이다, 이거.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셔터 나오는 거 볼게.
셔터 쪽 하나.
이거 옆 난간이다.
이거 엘박빙 두 개 깔 테니까 옆폭 준비해볼래?
어.
어, 내가 옆,
이거 개고에서 까야 돼.
폭폭폭폭폭폭폭폭폭폭.
아, 잠깐만.
어, 좋겠다.
엘빵핑 깔게. 옆 폭.
어, 짝대포.
준비, 준비됐나?
깔 때 말해.
어.
깐다. 엘박핑 두 개. 옆폭 까.
깠다. 그래. 어우. 안에 있는 것 같다.
안 보여?
셔터 핑 나왔다. 셔터 핑 나왔어.
포, 포.
셔터 있다.
꼭 봐봐 계속.
적배스나.
얘네 여기
적배스나.
뺐으나?
박스 뒷폭 간다.
적배스나 아직 있다.
야, 딱 찌르는 거 여기서 본다. 컨테이너.
스나필, 스나필.
나이스. 따자, 이거.
나이스.
나 저쪽으로, 나 저쪽 붙을게.
셔터 마핑 나왔다.
자간 없다.
삥 두 개 있다. 삥 두 개 있다.
적배스나 필이야.
적배 필이야.
셔터 나왔다.
적배 연막 깠.
적배 둘, 적배 둘, 적배 둘.
반셔, 반셔.
반셔 답다, 이거.
어, 와봐.
가자, 가자.
한 명만 내 옆에 붙어 있어줘. 스나는 필이야.
반셔.
스나는 필.
형 소리 셌다.
스나 저 차에 있다.
한도 다 빠진 것 같은데. 아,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있어. 옆 소리 나. 적배도 아직 차 옆에 스나 있다. 옆에. 적배.
반셔 안 보인다. 반셔 확인했어.
삥 있대.
아니, 반셔, 그, 나오진 않았어.
옆 나갔다, 옆 나갔다. 작 들어왔어, 나.
옆, 옆돌, 옆돌, 옆돌.
각이다.
하나 더.
적배 스나 짤.
하나 더. 나
하나 더.
나 설한다.
있다, 개피. 야, 나 있다, 개피. 나 있다, 개피.
설한다.
어,
반셔.
반셔, 반셔. 하나 더.
설해도 돼, 설해도 돼.
반셔들.
야, 이거 개피, 이거 피, 피. 짝통.
나이스, 옥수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짝 뚫자, 짝. 짝이 쉽다. <clears throat> 이거 삼거리에서 여폭 까야 될걸? 이거 작은 엘박빙 까고 할때.
어, 전판 하나 깠어. 이번에 두 개 남겨놨어.
나왔다, 나왔다, 짝띠! 짝띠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개피, 개피, 개피.
아, 일단 나 짝뒤로 갈게.
아, 천천히, 천천히. 아, 옆에 패스 났다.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보면 돼.
샷다 나오는 거, 칸 나오는 거 봐, 둘이서.
어, 나오는 거 봐.
어, 어, 어.
뒷짤.
나이스.
형,
푸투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배스나 안 보여.
형, 이거 나 있다 짜고 온 거 같은데, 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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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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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옆 하나 있다.
나 옆 갈게.
아, 적배스나, 적배스나 있다.
옆 하나 다 뺐으난데? 옆 하나 다 뺐으나, 옆 하나 다 뺐으나.
나이스.
이거 적배스나.
옆짤, 옆짤, 나이스.
삥 하나.
아, 적배 연막.
적배스나.
하나 이거.
스나필.
나이스.
나다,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그거 짝이 쉽네. 짝만 가야겠다.
너 밀고 나오는 거지.
전판 큰뒤 나왔어요.
큰 사수
큰 네 명 조심.
뺐으나, 큰 사다, 큰 사다.
아니야, 이거 옆 난간 소리 났었어.
야, 봐봐.
옆 난간 소리 났어.
옆 하나 같은데, 그러면? 큰 사인데.
야, 작대폭, 작대폭.
적배핑 까볼까, 이거? 아니다, 아니다. 천천히 하자, 천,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나 그럼 애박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못 들어가.
적배스나 아직 있다.
마들랭 엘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 딱 나오는 거
적배스나 필, 스나 필.
포토 마핑.
스나 필이야. 나도 개피다, 근데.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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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반쇼 조심해.
옆, 옆 더블이다.
나도 개피다, 근데. 스나도 개피고.
일 창 하나, 일 창 하나, 일 창 하나.
폭, 작대폭, 작대폭. 오, 오늘 살았다.
성걸로 다시 갈게.
문 째고 있나 이거?
문 사이 있어 저거. 문 사이 째고 있어.
이거 나 한 발 쏴볼까?
문디 조심해.
나 삥 있거든.
보인다.
어 있다 있다. 문 사이 있다. 앉아서 앉아서 네가 같이 쏘자. 앉아서 가봐. 앉아서 열어봐.
잠깐만.
아, 아, 씨발.
아, 갈라 했는데, 씨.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아, 맞았다, 씨. 내 이거 내 혼자 짝뒤에 있을게.
옆에 삥 하나? 어.
그러니까 내가 맞, 내가 죽을 때 같이 싸서 잡았어야 되는데 맞지?
어.
아깝다. 천천히 해봐.
옆 아직 있다. 이게 옆 더블이다. 나 셔터 가자 그냥. 작업 작업
어, 어, 어.
내 장 엠팍도 깎게.
치는 반시야. 스나 없다 어차피.
엘박빙 까고 그냥 남아있어라. 국회에 피도 없다.
어.
엘박빙 까 까면 가자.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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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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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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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셔터 셔터. 나이스.
나이스.
적배 봐줘.
이 층 다.
적배, 적배, 적배.
큰 적배 하나, 큰 적배 하나.
여봐나.
나이스. 옆 하나 적배 스나.
누나 없잖아.
스나 없어.
아 스나 없네?
없어 스나 없어.
아 맞다 맞다.
나 큰통 하나?
옆 옆 옆 옆 옆 옆 옆 옆.
여보네, 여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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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이야, 영양, 영양.
옆 하나. 큰 설중.
양이다.
시어 보는 중.
나이스
옆짤.
나머지 컷.
한동 조심하고.
이 층 조심.
오케이. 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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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
설대.
나 포기 있어 포기 있어 포기 있어.
나 피었다.
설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양, 양, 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일단 따자, 이거 마무리하자.
짝스나 저 아무것도 못하게 계속 내가 갈게.
어, 나오는 거 조심.
어 돌격은 너희가 알아서 해라.
큰통 나오는 거.
아 적배야 적배 양 많다 저 옆에.
짝 안에 있다.
옆 아니야?
적배 스나 안 보인다. 셔터 스나 조심. 적배 칸나이다 칸나.
네.
그럼 이거 작은마 갈까?
적배 스나 없다 이거.
그거 작은마 갈까?
자, 가자. 짝지 가세요.
일박 치면 내 옆빙 두 개 칠게.
짝지 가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작비 와봐. 내 반시에서 작업하고 빠져.
음.
또 마핑 나왔다. 안 나왔다. 셔터 안 나왔어. 짝 가, 그냥 다 같이. 가자, 짝.
아, 적배스나, 적배스나.
아, 적스 나왔어?
차스나다, 형.
아 차스나야?
차스나, 차스나. 어.
아 차스나 있네. 이름 뜬다.
한 템포 쉬어도 되고.
어, 조금만 천천히 하자.
쟤 돌이 하나 양 아니야.
사반핑 까볼래?
내가 깎게. 삥 내가 깎게.
삼박빙, 어.
엘박빙 깐다. 엘박빙 두개.
깔 때 말해.
깠다.
깠다.
낭만고양이 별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짝은 없고, F 안 보였어.
야 이거 들어가서 내 적배 연막 깎게. 기다려봐.
음.
스나야, 스나.
큰디 전지, 큰디 전지.
적배, 적배 스나.
적배 스나 연막 가려놨다.
내 삥 있거든?
큰 하나 보는 것 같아.
너는 이거 짝 들어가서 하나 먹고 나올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거 적배 스나 혼자다, 이거. 설폭 가네.
어 짝 없다 짝 없다 짝 없다.
야, 큰산가 보다. 칸나 보였어, 칸나.
어 짝 없다.
적배, 적배 폭 하나.
나 옆 가는 중, 옆 가는 중, 옆 가는 중,
적배 삥 하나.
나 큰
마삥 왔다.
두 개.
마삥 마삥.
마삥, 마삥, 삥싸리, 마삥, 삥싸리, 마삥, 삥싸리.
적배 하나 짤. 적배 하나 짤.
반셔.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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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늘 옆 낚시냐?
아, 낚시.
나 삥 하나 더.
한 명 올라와.
작디 한
내,
짝 안에 있어.
명.
내 올라, 아, 내, 내, 내 짝 안에 있을게.
적배 스나 적배 스나.
내 짝 안에 있을게.
어, 하나
나이스. 마삥 들어왔다.
하나 더, 하나 더 반샷, 반샷.
적배 스나.
뺐다.
적배 둘. 적배 둘.
캐리어야.
자, 나이스.
적배 스나 적배 스나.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우, 좋아.
좋았다.
또 하자.
어,
나 셔터핑 하나
적군의 파괴
오늘 세 개.
깐다.
진행 포 저지하십시오.
이거 셔터 둘 봐봐. 내가 큰 통 갈게. 둘, 둘이 셔터 쪽 봐봐.
아.
셔터에만 한 개.
짝통, 짝통 하나?
셔터 있다.
셔터에 마삥 하나.
천천히 한다, 이거. 얘 큰 통?
큰 통 스나. 어.
아, 야, 셔터 맞빙. 옆 조심해.
마삥 안 먹었다. 옆 조심해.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마핑.
한거리 마삥 하나.
한거리 있다. 옆폭.
큰 통 안 보여 일단. 나 큰 통 보고 있다.
아, 반셔, 반셔. 반셔. 반셔 캐리어.
복자 셔터핑 들어왔다. 셔터핑 두 개 들어왔다.
큰 통 안 보이고.
반셔 캐리어였다.
작디 있다.
이거 내 울베로 갈게. 그럼 이제 큰 통 와볼래?
어, 내가 갈게, 갈게.
스나 양만이.
여기 상관 소리 있다.
아직 안 왔어.
스나 양만이다. 스나 무조건 원샷 끈다.
스나 어디 있었어?
작디 컷.
오케이, 스나 커.
상걸, 상걸, 상걸 나 있다, 양념.
주진아 너 빠져 그냥.
어, 차디 마핑 간다.
상걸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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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둘.
마핑 간다.
어.
나 있다랑, 아, 나 있다랑 칸 나 있어.
짜간 들어왔다.
오케이.
짜간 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개피, 개피. 잡았다, 잡았다. 이거 상걸 둘이야, 상걸 둘, 상걸 둘.
오케이, 천천히 하자.
큰통 본다, 큰통 본다.
천천히 해.
나 있다, 양념이야.
아, 큰통 봐.
우뚜는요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 오면 빼든가 도와달라 해.
삼거리 나 있다. 큰 통 하나 있다.
하나,
큰통 하나,
나 큰통, 나
하나.
큰통 하나.
큰통.
나 짝만 본다.
양옆, 양옆.
큰통 뺀다, 큰통 뺀다. 뺐다, 뺐다, 뺐다.
양옆, 조금 양옆.
큰통 뺐어, 큰통 뺐어.
나이스. 일 삼걸 삼걸.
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맞아.
오케이.
우리 형 가자.
어.
이번에 셔터 볼게. 이 층 조심.
셔터핑 안 깠다. 셔터핑 안 깠어.
그냥 바닥빙 내가 하나 굴릴게.
어.
아, 셔, 일 창 빙.
얘네 옆복 얘네 옆복 아니.
옆 조심, 옆 조심.
옆 없어, 옆 없어, 옆 없어. 없어. 야, 개구야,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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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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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돌.
셔터 빙 하나 더. 나 울베로.
나 있다, 개피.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양념.
아, 핑 안 먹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까놨는데. 형, 여, 여불배, 여불배, 여불배. 붙었다. 딱 설대, 딱 설대.
여부배 개피야. 여부배 있나?
반시 하나, 반시
이때.
여불배 있어.
하나.
옆에, 오른쪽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잠깐 빙 봐.
아,
아,
아, 뺐다.
까비.
작은 둘, 작은 둘, 작은 둘.
와, 반쇼도 양만이.
자,
작은 둘.
옆 하나 양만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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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이고, 그냥 찌르네.
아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까비.
아, 저 굴렸는데, 씨. 피했나 보다.
아, 이거 셔터 일 창 빙 저렇게 날라오는구나.
어.
아,
바로 날라온다.
전에도 날라오고, 후반에 바로 날라올 때도.
이거는 말안, 씨발, 조금도 안 돼.
어, 개구 쪽 소리. 아, 셔터, 셔터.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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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하나, 통 하나.
셔터 개피.
이 층, 이 층.
나 있다 개피. 야, 나 있다 개피. 나 있다 개피.
아, 아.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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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삼박 삼박 삼박.
큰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삼박 하나.
스나 개피, 스나 개피. 스나 이 층 양만이, 스나 이 층 양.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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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야, 삼박 하나, 설대 하나. 나 다몬이래.
삼박 스나 양만이다.
찌른다, 찌른다. 아니다, 설대, 설, 설, 설. 돌격설.
스나 양만이 삼박.
돌격설한다. 아, 까비. 설대. 설대 하나, 삼박 하나.
아, 이거 내가 하나 잡았어야 됐는데 못 잡았어.
아, 계속 문의해도.
어, 큰 통 하나, 삼박 하나. 삼박 스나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Sorry sorry sorry. 이거 아 내가 하나 잡아주는 건데.
아군이
집중, 집중. 파이팅.
오케이, 다시 셔터 볼게.
스나 뒤진다.
큰 통 오면서 큰 통 바로 뛰어오네.
셔터 내가 뒤에서 볼게.
어, 뒤에서 봐.
어, 큰 통 오면 백업 바로 가게.
먹을 거야, 큰 통 오면?
예.
상갈 나 있다. 밑에서, 밑에서.
아, 지롱이 형 오면 빼요?
삼걸 나있다 필, 나있다 필,
아, 큰 통 하나, 큰 통 하나 뺐다.
나있다 필이야.
내가 본 거 하나다.
띵.
나있다는 필.
나 큰 통 보는 중.
이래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큰 통 보고 있어.
어,
산도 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작기에서 하나 더 왔다.
반쇼 안 보이고.
어?
자기 아까 보인 거 같기도 하고.
삼거리 하나 있다 아직.
한 거리 마핑 하나.
문디 갈게.
삥, 삥 조심, 삥 조심.
아,
셔터에 포 하나.
삼걸 차에 있다. 차, 차랑 그 삼걸 가게 있다. 그,
국자 큰 통.
아, 옆복 간다.
소리 안 나요?
혼잔데? 네, 일단 보인 건 없다.
아, 아, 씨.
어디야?
쓰나?
셔터 내가 나갔어. 나있다 개피.
아, 맞았다.
아, 나 짝으로. 형, 이거 형 혼자 큰 봐요.
어.
도핑 왔다.
아, 짝.
짝짝짝짝 온다.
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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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간 양념.
아니.
딱지 하나 더. 쓰나, 쓰나 안 돼.
양만이, 양만이.
큰 설대 하나.
야, 큰 설대.
잡아라.
큰 설대 하나. 쳤다.
나있다 개피야. 나있다 개피.
아, 씨발, 이거를.
큰 설대 하나랑 설, 안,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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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아이.
아, 야, 두 발 더, 두 발 더.
원이 돼, 원이 돼, 원이 돼. 아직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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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보고 있다.
빠진다, 빠진다.
아, 우리 피 야, 저 두 대 더, 두 대 더, 두 대 더, 두 대 더.
원이 돼.
나도 두 발 깠어.
원이 돼.
뺐어?
어, 큰 통으로, 큰 통으로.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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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아, 두 대 깠어.
나 설대 다무니.
나도 두 발 깠어.
수리가 네가 봐줘리.
어,
이게 개핀데, 이거.
삼걸 쪽만 봐볼래? 이미 나간 거 몰라?
내가 원우 거 원이자고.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워너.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대이 가자, 할 수 있어.
상대편도 잘하는 클랜입니다.
아, 방금 작 좋았다. 나이스.
아, 국자 선택 좋았다.
작동소리 둘. 이거 옆이랑 작인 것 같은데?
작디 빨리 내려왔다, 이거.
오케이, 아직 옆 안 갔어.
어.
셔터 삥 하나. 아직 옆 안 갔어.
옆, 옆 간다, 옆 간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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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나 똑같은 집 먹었어.
야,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옆빙 하나. 야, 울베 찌른다.
이거 울베 막을 테니까 다른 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옆으로.
아, 나 삐.
아, 옆 박스에 숨어 있다. 옆 하나 있다.
아, 씨발, 다 알았는데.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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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옆.
나 있다, 했냐?
음.
그대로 드럼통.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드럼에 있다.
이거 뭐 할 수가 없노.
와, 정말 이 새끼. 와, 야, 저 옆이.
아, 진짜 이거 뭐 갈 수가 없네.
들어갔어, 옆 들어갔어. 까비.
와, 너 있다 피 이백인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거 셔터 나가면 나있다. 저거 약간 뻔하긴 한데. 마삥 안 까도 되니까 셔터 까지 마봐봐.
어, 나 개구 바로 볼게.
어.
개구, 개구.
나이스.
나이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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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아, 아, 야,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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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아.
아, 이 층스나 셔터도 셔터 셋. 나 바보니 삼박셋, 삼박셋, 삼박셋. 삼박셋.
이 층, 이
나이딱 에피.
나이스.
층, 이 층.
이 층.
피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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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형.
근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근데 줌 딱 끄면은 들어오네.
지롱이 형이 한 일 초만 빨랐으면 살았다.
그래.
아니, 아니, 이거, 아, 내가 줌을 안 껐어야 됐는데.
아이. 나오자마자.
그냥 니 개구 니한테 믿고 셔터만 째야겠다네.
나 개구.
꼭 줌 끄고 딴 데 쳐다보면 셔터 딱 들어오네. 셔터 삥 하나. 어, 이 삥 미스 나노. 너무 가깝게 깠노.
상걸 소리.
음, 천천히.
삼거리 있다. 큰 통 전방이다.
아, 상걸 소리 있다.
야, 셔터 삥 까면 그냥 옆 살려볼까?
셔터 하나 짤, 상관 하나 짤.
어, 나이스.
나이스. 칸나 삼거리였어.
나 이거 울베 갈게. 나 울베 갈게.
어.
나 큰 갈게.
뛰 왔다.
작디 있다, 작디.
하띠들 캐리어랑 탑, 캐리어랑 탑. 스나도 있을 수도 있어. 보인 거들.
유진이 빠질 수 있으면 빠져.
어.
폭 하나 까줄게.
셔터 연막. 아, 야, 셔터 마핑.
칸나 양념, 셔터 고핑.
옆조심, 옆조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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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적배 하나. 아, 짝띠 하나.
삼거리. 아, 삼거리.
셔터 폭 하나.
캐리어랑 탑이었는데, 정말.
어, 짝띠 캐리어 있어.
형 안 보여.
짝띠 아직 캐리어 있어. 적배 쓰나, 짝띠 쓰나, 짝띠 쓰나도 하나.
하띠 삥 두 개, 마삥 두 개. 다 먹는 삥.
짝띠 쓰나 문 사이 째고 있다.
나이스. 나 핑 두 개 더.
문 사이.
어.
나 핑 먹었다.
핑 까는데, 쏘리.
뭐야, 뭔 삥이야. 아, 일단 맞췄어, 얘 좀. 얘 작, 작통 적배,
뺐다, 뺐다, 뺐다,
뺐어,
작통 적배.
뺐다, 뺐다, 뺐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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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승기야, 반셔봐, 반셔.
좀 맞췄다. 삥 맞고 쏴서 모르겠다.
아, 나 핑.
뭐야, 나도.
나 반샷 안 갔는데.
<laughs> 존나,
나이스.
빙이야, 씨.
전마도 개 쌌는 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일 점 더 따자.
러시 뜨네.
나물.
음, 두커 갖고 가자.
나 개구 다시 볼게요.
<clears throat> 어, 형 셔터만 째릴게 그냥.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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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아, 내가 아까 셔터, 셔터 조심해.
개피, 개피. 옆둘, 옆둘. 옆둘 다
나이스.
잡기 하나 있다. 잡기 왔다.
한 건 안 보여?
마셔, 마셔, 마셔.
한걸.
한 발, 한 발 조심. 여기 작디, 작디, 작디.
얘 다 뛰었다.
짝띠스나.
차디, 박스디.
어, 일 킬 먹으러 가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확실히 빡세긴 빡세네. 아니, 아니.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업만, 일단 첫판 작업만 해볼게. 쟤네 어떻게 하는지.
너 작업 안 쓴대?
어, 내가 쓸게.
국자 내 아홉 시에 있을게.
예.
중스나 나오네? 중스나 있었다. 나 이거 바로 방 갈게. 연막 하나 까주고 갈게.
이게 내 연막 하나?
어.
예, 아홉 시 대가리 박는다.
아.
몸빵 앵글 하나. 돌격.
쟤, 쟤, 쟤 방에 빠져. 방에 연막.
몸빵 앵글 그대로 칸나.
아, 수익이 뒤에
야, 중소리 많다. 중소리 많다, 이거.
스나 보이면 말해줘.
수경 올라와 볼래?
기계, 기계, 기계 캐리야.
아, 바로 올라가 봐. 이거 중소리 많았어.
어.
나
기끝 캐리야.
샷핑 하나.
연막 하나.
왔다, 스나. 스나 양념.
스나 반, 스나 반. 스나 발반.
내려갔다.
야, 다시, 야, 중으로 다시 내려온 소리.
어. 스나 발반이야.
야, 개구하네. 개구 왼쪽 스나.
오늘 형 다시 방 내려간.
야, 톱 양만이.
통 하나.
형 다시 방 내려간다.
왼쪽 스나다.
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천천히 해봐.
개구 중쪽 스나였다. 파티 샷핑 하나 더.
스, 반짤.
나이스.
개구, 아, 개구중, 개구중.
하나.
올라클 중 하나 더, 중 하나 더, 중 하나 더, 중 하나 오빠, 중 하나. 중 하나 있었어.
야, 나 했다, 개피.
나이스.
오가나.
나오고로.
원에 방임 좀 봐줘.
중 하나. 아, 잠깐만.
나오고로.
내 동호 뛰었거든, 이거.
야, 옥 어딨어?
옥머니,
몸빵 개피.
우리야?
옥머니, 뭐니, 뭐니.
우리야?
없어.
아, 야, 옥방 한 발 더.
옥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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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머니.
어, 필이다.
옥머니, 옥머니. 안 봤네.
옥몬이래, 옥몬이래. 아, 아홉 시 보세요. 내 방에 봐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칸나 개피다. 피 많아야 이십이야.
야, 나 있다도.
개구중, 개구중.
개구 중, 개구 중, 개구 중, 개구 중.
아, 나 있다.
패스 볼게, 패스 볼게.
갑자기 싸웠어. 중 봤어,
올릴게. 나이스. 얘 개피라.
아, 올리지마, 올리지마.
얘 옥 없어, 옥 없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오겁대.
얘 개피라서.
한 발 박았다, 한 발.
설파, 설파.
아, 이거 잠깐만. 같이 가자.
오, 오, 아,
형부터 갈게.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자.
방금도 솔직히 그냥 개구 보고 있었으면 되는데, 맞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예, 뭔가 안전하게 해요, 무조건.
화이팅, 화이팅. 형이 작업해주고 갈게, 원우야.
어.
연막까지.
알았어, 알았어. 바로 올라.
방어 때 안전하게 싸워줄 필요 없으니까.
연막 내가 먼저. 아홉 시 대가리 박을게.
예.
옥방 스나 조심해봐. 중에 스나 안 보였었거든.
어.
민정 팔육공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개구 타는 소리.
빵 하나 깔짝이. 오빵 쓰나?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오케이.
중 작업한다, 중 작업한다. 그냥 패스 안 본다.
어.
바로 간다.
오빵 오고 있다.
응.
반짝 빙 하나, 나 방 안 뺀다.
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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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디가,
오빵 작업.
나도 어그로.
건디가, 건디가, 건디가. 폭, 폭 까놨어.
오빵 쓰나 있었다.
이거 다시 뺀 것 같은데.
나 방 내려간다.
나도. 아, 내가 패스 좀. 내가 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 밖에, 내 볼게, 내 볼게, 내 볼게.
알았어. 내려간다.
아, <clears throat> 야, 국자 따라봐, 국자 따라봐.
아니, 또
올라와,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오빵 쓰나?
아, 왔다, 왔다.
따라, 따라, 따라.
오빵 쓰나? 와, 왜 맞노 이게?
이거 작업한다.
기계 안 보여. 기계 안 보여.
야, 오거리다,
기계 안 보여.
왔다.
오거리다, 오거리다. 아, 중 하나, 중 하나.
왔다.
중개피, 중개피.
기계 안 보여.
아, 저 탑개피. 나 있다, 어, 나 있다 사십 피.
어딘데, 어딘데? 지금 작업.
안돼 안돼.
아, 딱 바꿨는 줄 알았어.
어, 방. 아, 이거 뭐야, 이거.
동그랗게 누가 작업하는
얘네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아, 이거 삥 봐.
메이샤님 추천 감사합니다.
방에 얼려도 그냥.
시계 오고, 시계 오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내 주진이라고 한번 밀고 올게. 주진이 연막 깠나, 처음부터 계속.
아니 안 깠어.
어, 니 원래 작업하는 대로 해봐. 연막 까지 말고.
자, 아까 앵글이었다. 형 먼저 갈 거지?
어, 내부터 열게.
연막 하나.
앵글부터 열어줄게.
하나.
중스나 있었다. 그치?
중순아 있다.
칸나 개피, 옥방 필. 오른쪽이야. 칸나 필이야. 형 빠진다, 주진아.
어, 얘도 뺐다.
어, 칸나 필.
개구 스나 양념. 개구 스나 양념. 야, 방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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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해, 방해. 방, 방, 방.
아. 와, 임마들 좀 빡.
가방인 것 같은데?
아, 칸나 기계 피일이 있을 거야.
방스나.
어, 야, 개구하네. 아이.
개피짤.
경
아,
언니래.
아홉 시 스나.
이게 하나.
설대 파, 설대 하나.
아.
혼자다.
이걸 쏘리.
와, 씨. B도 안 하네.
야, 오빵 개딸 빼쳤는데 무조건 경기했어야지.
그러니까 개구 스나 쏘고 있네.
왜 막플레이해? 어.
아, 반나노 이게 또.
까비.
형, 이거 그냥, 그냥, 울베, 울베나 중옥 먹는 식으로 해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비우는 줄 알고 존나 편하게 하려고. 그냥 중옥 뒤에서 엇각하거나 때려 막아야겠다.
자, 그냥 내 아홉 시 대가리 박을게.
중스나 있었어, 이거.
오빵 칸나 그대로.
점프 한번 해라.
아, 싸야겠다.
방이 콩 하나.
쓰나 또 오빵 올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중스나 빠진 것 같은데, 바로 옥방으로.
파티션 빙 하나.
방이 삥 하나. 아, 연막.
중에 있다.
깔짝이.
계단에 삥 하나 깠어.
개구 탔다.
중 이제 연막.
오빵 칸나 포기양.
형 작업한다.
방에 연막 하나.
중옥 작업.
콩 하나.
중, 중 둘. 중 둘 있다.
파티션 빙 하나.
중계단.
스나 보이면 바로 말해줘.
중계단 소리.
통 하나.
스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핑 하나.
폭 하나.
스나 오빠 아닌 것 같아 왠지.
아, 중 패스.
방입, 방입스나, 방입스나 했다.
다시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방입스나, 방입스나. 방 돌았다, 방 돌았다, 방 개피.
중 없어? 방이다, 방, 방, 방.
방돌 방돌 방돌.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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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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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하나 짤.
방 설대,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중스.
설대 하나, 방이 하나, 설대 하나, 방이 하나.
방의 오른쪽.
아, 양념.
방의 오른쪽 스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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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양념.
나이스.
좋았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스나 또 있다.
스나 중이었지?
어.
그냥 제발.
지금은 안 몰라.
개구중 스나. 개구중 쪽 스나.
아, 중스나 있어.
개구 기계, 개구 스나 개구중 쪽.
예.
스나 개구중 쪽이다. 개구 기계 쪽 스나. 방에 빙 하나. 방에 빙 하나. 되나.
기계 안 보였다.
내 시야에서 점프했어.
아, 바점. 아.
방입 핑 하나.
이거 하나인데. 야, 이거 개구스나에 중 하나밖에 없어. 제 피야. 이거 방이나 옥 조심해.
빵 하나.
방입.
아, 또 소마스로 였네. 오고오고, 옥세, 옥세, 옥세.
빵세 녹빵세 녹빵세.
내가 올린다.
아, 기계 있다, 기계 있다.
아, 폭 뭐야. 아.
올린다, 올린다, 일단 올린다.
건디머리, 건디머리.
울통 울통 울통.
물통, 물통 하나.
와, 이 새끼 개, 아, 씨발.
아, 씨발, 이거.
나 있다, 개피다. 야, 원래, 올배 못 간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물통 갔다.
아, 중옥 씨발. 생각보다 폭 개빨리 와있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 씨발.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방금 포지션 뭐였는데 얘네.
아, 이거. 가점 아니었으면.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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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없었어.
기계 하나 있었어.
뭐야? 하나 있었다고?
어, 기계 있었어.
좀만 더 집중.
중스나 있고. 이거 그냥 옥방 갈게. 밀어요. 우리도 그냥 한 군데 배제시켜 놔야 되겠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그냥 전화 칠게, 그냥.
영주님
먹자
안에 안 보여.
추천 감사합니다.
먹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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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른 스나 올 거야 형 아마.
오른쪽. 아, 씨야 맞았다. 어, 뭐야 이거 왜 맞았냐 스나?
컷터.
방입 핑 하나.
앵글에 있다.
연막 하나.
야, 이거 왜 맞았냐 스나?
어, 중옥 작업.
아, 방입, 방입 오른쪽 하나.
개구.
방 돌았다, 방 돌았다.
나 울베로. 내가 오게 있을. 아, 내가 울베로.
개구방.
개구방 살, 개구방, 개구방.
하나 더.
방, 방, 방돌, 방돌, 방돌.
하나 더, 하나 더.
아홉 시 쪽.
하나야 방 하나 방 하나.
하나야, 하나야, 방
설대 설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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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하나야.
설대 짤.
어디 갔노, 하나?
옥턴이야 옥턴. 지켜 지켜 그냥.
내 웃통 보고 있을게 하면 아웃이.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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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중울배, 중울배.
맞나?
보나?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저 옷이 왜 뜨냐? 내 점프하면서 쐈는데 맞았냐?
그런가 봐. 나 한 발 쐈어.
중 밀자, 중 밀자.
개구 중 갈까?
오케이. 형, 이거 앞빙 안 까고 쏜다, 그냥.
어, 그냥 쏘자.
형 이거 방입 조심해.
어, 방이 작업 전방으로 해놓고.
방에 있다.
스나 양만이, 스나 양만이, 야, 안 보인다, 저거.
하나 반, 하나 반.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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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나이스.
나이스.
바로 넘어간다.
하나 옷방에 있었어. 중점배 조심해.
아씨 뭐야? 기계 하나, 기계 하나.
중중중중.
기계, 기계, 기계 하나, 중 하나.
기계도 있다, 이거. 나 빼야 돼. 나 빼야 돼.
기 일, 중 일.
중 하나.
나 방입 좀 봐줘.
형 방이빠.
어, 방입 좀 봐줘.
아씨, 알아.
스나 없잖아.
어. 이, 이, 이거 그.
기 일.
어디야?
중.
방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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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입.
하나 아니야?
방 하나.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조심해, 개구방.
아, 양념.
방 방,
나이스.
나이스.
개구방 하나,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개구방. 설대, 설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찌르는 거
나 모르.
몽대, 몽대.
조심해, 찌르는 거.
중 까고 설, 중 까고 설.
설 설.
기다, 기다, 기다.
그래. 아, 됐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바로 가자고?
아, 바로 가자, 바로.
방입으로 나갈게.
아, 계속 따라가 줄게.
그냥 바로 간다.
아, 바로 온다, 바로. 유서 쏘고 가지, 뭐.
이게 하나.
야, 없다, 없다, 없다. 나머지 중이, 나머지 중이야.
깰게, 나 깰게.
보여, 안 보여?
나이스.
오가나 짤. 원래 얘 아니야. 칸나야.
나오고로 갈게 그냥.
원래 칸나야.
중 안 보여?
옷방 더 있다. 올라온다. 스나 포함.
야, 건디 건디.
어디 짤?
뒤졌고, 기계 하나. 기계 하나, 양만이, 기계 양만이. 기계 하나. 아, 알아, 동시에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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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만이.
짤. 나이스.
에이, 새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그래, 한 판 따라왔네.